경봉도 마찬가지입니다. 경봉은 뭐 시장 관심이 엄청 뭐 집중됐다고 하긴 좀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많이 터질 땐 많이 터지죠. 천억 정도 한 번씩 터져주기 때문에 농협주 중에서는 경봉은 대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농협주 중에서는. 네. 아, 이유가 그거네요. 역대급 장마에 비료하고 농약이 많이 필요할 것이다. 그런 거 판매가 되면 당연히 농협주에 대한 실적이 증가하겠죠. 역대급 장마에 대한 효과 때문에 농협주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그리고 역대급 장마 때문에 폐기물 처리와 농약주 등이 지금 강세다. 예, 이유가 다 있네요. 그래서 농협주가 지금 당장 강세를 보였고, 근데 잘 생각해야 될 게 농협주는 길게 보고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왜? 장마가 곧 끝나는 시즌이 다 다가오죠. 지금 팔월 말이니까 장마가 끝나면 얘 힘 못 쓰겠지. 재료가 단기적으로 있는 재료이기 때문에 뭐 이걸 들고 오래 가져가겠다 그런 생각은 음, 별로 좋을 것 같지는 않죠. 이 정도 물량이 들어온 외국인은 언제라도 물량을 털고 나갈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어쨌든 지금은 들어와 있는 상태니까 눌림목이 나오면 짧게 먹는 식으로 매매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접근을 눌림을 잡아서 짧게 먹는 거지 뭐 길게 보고 갈 만한 예, 종목은 아닌 것 같고요. 음, 하지만 외국인이 뭐 띵띵띵띵띵띵 산 게 있죠. 띵띵띵띵띵 예, 한 게 있기 때문에 이들도 빠져나가려면 아마 한번 뿅 주고 빠져나갈 가능성이 있겠죠. 예, 그래서 단기적인, 아주 아주 단기적인 관점에서 예, 매매할 수는 있는데, 뭐 여기 경농 같은 종목에 개인적으로는 비중을 크게 실을 정도로 이 종목이 뭐 매너 있고 양아치가 아닌 뭐 신사적인 종목은 아닙니다. 약간 얘도 양아치스러운 종목이기 때문에 크게 실는 매매보다는 비중을 조금 적게 실는 매매를 하는 게 좋겠고, 만약에 월요일장이 한 번 더 혹시 밀린 흐름이 나오면 얘도 만 오천 원 끝까지 만약에 밀려주면 오히려 더 푸근하게 한번 살짝 사서, 어, 그럼 얘들도 급하겠죠. 한 번 더 살 가능성이 크겠죠. 지들도 약간 물리게 되니까. 그러면 한번 반등이 나올 여지가 있으니까 네, 공략해 볼 여지는 충분히 있다 생각됩니다. 경농은 그래도 잡주는 아니고요. 얘는 농협 파한주니까 예, 흑자를 내고 있는 종목입니다. 일 분기에는 꽤 성적도 좋았네요. 음, 내고 있는 종목이고, 화학이니까 결국 화학 비료 뭐 이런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농협주 중에서는 지금 대장짱을 먹고 예, 있는 종목이죠. 뭐 가끔씩은 대북 지원 식량 대북주로 엮이기도 하고요. 뭐 산림주로 엮이기도 할 때도 있습니다. 예, 하지만 이번 주에는, 이번에는 뭐 비료 농약 관련주로 엮여서 정확히 농약 관련주고요. 농업 관련주라고도 합니다. 예.
차트상의 큰 흐름을 봤을 때는 자, 얘도 예, 중기적인 추세가 하락하다가 지금 횡보하면서 살짝 눌린 흐름이 나오죠. 예, 그래서 그런 뚫기 위한 작업들을 해주는 흐름도 보이고 하다가 결국에 여기를 뚫어내면서 한번 슈팅이 나온 상태예요. 그러면 음, 여기를 지켜주는 게 충분히 의미가 있을 수도 있겠죠. 그래야지 우상향 할 거면 지켜주고 가겠죠. 이 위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가든 뭐 눌렀다 가든 어쨌든 가능한 웬만하면 만 오천 건은 지켜줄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음, 그걸 그리고 판단하는 기준은 뭐 지켜줄지 안 지켜줄지는 제 기준은 여기 들어오는 외인들 에, 아마 금은머리일 수도 있다고 보는데 얘놈들이 안 나갔을 때 가정합니다. 여기서 얘놈들이 만약에 손절을 하거나 나갔는데 여기를 지켜주겠다고 미련하게 사는 그런 짓은 안 하는 게 좋겠죠. 네. 그런 기준 하에서 눌림이 나오면 충분히 공략할 수 있고, 아니면 이까지 눌림을 안 주고 여기서 바로 한번 칠 수도 있으니까 단타하는 분들도 네, 관심 종목에 넣고 보고 있으면 되겠죠. 네, 그래서 일단은 경동도 넣었는데 거래 대금 측면에서는 시장에 관심을 막 많이 주도적으로 받고 있는 종목까지는 아닙니다. 네, 뭐 평소에는 한 백억 정도니까 그렇게 뭐 적지도 않지만 많지도 않은 그런 종목이고, 아까 말했듯이 농협에 대한 이슈는 장마가 곧 끝날 수도 있다는 그런 불안감 요소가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 고려를 하고 음, 너무 오래 보지 않는 짧게 먹는 매매를, 반등 먹는 매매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경동은 수급적으로는 아직까지는 양호한 흐름입니다. 네. 뉴스는 별다른 건 없고 사업연도 이 분기 연결해서 네, 뭐 실적이 잘 나왔다 그런 뉴스겠죠. 음. 자, 보면은 농약물 처리. 음. 얘도 실적 발표는 했네요. 네, 실적 발표는 한 것 같고, 반기 보고서도 제출을 했고, 전년 대비해서는 십 퍼센트 정도 감소를 했다고 하는데, 네, 근데 매출액은 전년 대비해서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뭐 쌤쌤 또이또이 이런 느낌이죠. 네. 하지만 좀 대박인 게 순이익이 전년 대비해서 백이십오 퍼센트나 증가했어요. 그럼 결국은 외국인들이 사고 있는 이유도 이 이유가 크겠죠. 순이익이 증가했으니까. 사실은 실제적으로 영업을 해서 팔아먹고 매출을 내고 순이익을 남기는 게 기업의 목적인데 그 순이익 자체가 백이십오 퍼센트 증가했으니까 뭐 좋은 긍정적인 효과가 있는 거죠. 예. 그런 의도로 지금 중기적인, 예, 이 하락 추세를 끝내고 어쩌면 이걸 턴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흐름이 나왔을 수도 있기 때문에 예, 관심 종목에 넣고 월요일도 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농도 코스피 종목인 만큼 코스피가 만약에 하락을 하면 얘도 한 번 더 내려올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종목입니다. 내일 시장 흐름이 중요하겠죠. 특히 시장의 오전 흐름을 보면 올라갈지 내려올지를 어느 정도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예, 그 오전 흐름을 잘 보고, 내일이라고 말하는 거는 어, 태클 걸시면 안 되는 게, 주식하는 사람들의 내일은 시장이 열리는 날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화요일을 내일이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약간 시장, 주식하는 시장의 언어 같은 거죠. 네. 그래서 어쨌든 화요일날 열리는 장에 얘도 일단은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 이놈도 개인적으로는 크게 뭐 비중을 실어 매매하고 싶지는 않은 종목입니다. 예, 그만큼 종목의 질은 그렇게 깔끔한 종목은 아니기 때문에, 예, 제가 개인적으로 막 선호하고 그런 종목은 아니에요. 하지만 떨어져주고 수급적인 문제가 없다면 충분히 뭐 개인적으로는 크게 비중은 안 실을 건데 어느 정도 사서 단기적인 반등을 노려볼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예, 경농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렸습니다.